네 마리! 내가 태어나서 미션비를 캐시 충전으로 받는 건 처음이다. 회장님 오늘 바쁘시다고 저녁에 오신다고 하네요. 아예 나중에 와서 확인한다고 하네요. 아, 너무 감사드립니다. 뭐 사서 팔아야 되지? 불큐랑 에디큐브랑 70억 몇 개 만들면은 <laughs> 이득이지? 잠깐만.
회장님 이따 왔는데 오시는 거 아니지?
<laughs>
님 손을 믿어?
근데 이게 또 유튜브 각이라는 게 있잖아. 인정? 6마리 나오면 이득이고 4마리가 본전이죠? 또 제가 자석펫 뽑기 또 해봤었거든요. 가자, 연구원. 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투자, 투자. 그치, 투자지. <laughs> 이게 맞나? 이게 맞을 거야.
레인 하트두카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
이게 맞을 거야. 내가 메이플에선 좀 괜찮은 것 같아서. 자, 여러분.
풀테즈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
5마리가 평타라는데 평타 이상이면 가져가라.
그런데 그게 자석펫 재료고 루나크리스탈 또 사셔야 되지 않아요?
감사합니다. 자, 5마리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전! 와, 바로 한 마리! 4마리! 나 오늘, 근데 나 원래 자석펫 운은 좀 좋았어. 여러분은 사서 드세요. 제가 뽑아드릴 테니까 여러분 사서 드세요. 제가 싸게 올려드리겠습니다. 사서 드세요, 사서. 어? 일단 한 마리? 나 드디어 똥손 탈출할 것 같다, 오늘. 7개. 3세트에 지금 7개 현황입니다. 3세트 7개. 어? 헉? 8개야? 뭐야?
이 정도면 운영자가 실시간으로 소매넣기주인 거 아니야?
2개? 좋습니다. 한 세트에 2개. 너무 맛있고요. 잘 먹겠습니다. 자, 이제 3세트 남았습니다. 와! 자, 깔끔하게 펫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득을 본 건지 모르겠거든? 가볼까? 자, 이제 여기가 본 게임이거든요. 사실 재료, 운 이런 거 다 필요 없어. 그냥 여기서 자석펫 잘 나오면 그게 끝이야. 가자! 이게 진짜 제발 도전! 자, 이러면 괜찮아요. 저거 한 번 더 섞을 수 있습니다. 한 번 더 재료로 쓸 수 있어요. 아, 제발 디진 라벨은 안 된다. 팡. 디진. 이름이 왜 이래? 가자!
휘! 휘! 아, 잠깐만. 아, 허리야. 아, 씨발. 아니, 휘. 드디어 하나! 아직 괜찮아요. 아직 괜찮아요. 아직 괜찮습니다. 기대 안 해. 나 첫 번째 기대하고 막 그런 스타일. 나 4개 떠야 되는데? 아, 5개 떠야 되는데, 5개? 아, 씨발, 어떡하지? 아니, 씨발, 나 5개 떠야 되는데? 아, 진짜 열망이다.
덕배야 왜 15만원 100만원 주고 샀어?
어? 아, 제발. 아, 제발. 진짜 이제 2개야. 아, 근데 이제 2개야, 이제 2개. 어떡해, 좆됐어. 이제 2개야. 잠시만요. 아직 캐시가 남아있기 때문에, 자, 한 개만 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바로 나왔고요. 하나. 디랍, 이거. 아, not bad. 재료 다시 수급해왔습니다. 한 개만 더 띄면 그렇게 손해 아닌데. 많이 손해본 건 아닌데. 하나만 더 떠볼래? 이거는 이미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넜어. 제발 나 회장님 볼 면목이 없다. 지랄 나 봐버려. 아 진짜 족같다 씨발. 자석펫 절대 안 뽑을 거야 진짜로. 나 이거 팔아가지고 대박 나가지고 무기 살라 그랬는데 이게 망했네. 이따 회장님 오시면 어떡하지? 이거 이따 회장님 오시면. 감사합니다. 사탕님. 잘 못해서 쓸게요. 아유 고맙습니다.
당했다고 생각하면 이득이지 않어? 와 대박났다. 긍정적 사고회로.
뭐라고? <laughs> 뭐라고? 어떡하지? 일단 수습을 하자. 오늘 나 무기 분명히 사놓는다고 내가 그 엄포를 해놨어 회장님한테. 아 무조건 무기 사놓겠습니다. 이따가 구경하러 오세요 이랬단 말이야. 매물이 없네.
회장 오면 맘에 드는 매물이 없다고 좀 더 기다려본다고 하면 되지.
어쩔 수 없다. 1일날까지 대기 타야 되네. 아 어쩔 수 없네 이거.
제보가 들어왔던데.
어? 어? 아유 웃으십니까? 아니 드릴 말씀이 많아요. 이게 매물이 없어요. 1일에 매물이.
요새 자석펫 50만원쯤 하나봐.
아유 무슨 소리야. 아, 쪽지 보냈다고? 그 회장님 죄송한데 개 아이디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?
그러게 나한테 더러운 일 시키지 말았어야지.
너냐? 개새끼야 너냐?
요약 주식 100만원어치 썼는데 휴지 조각됨.
너네도 몰랐잖아. 솔직히 디진라벨 저렇게 많이 뜰 줄 몰랐잖아. 님들도 저거 그 뭐야 블랙라벨 진짜 많이 떠서 와 이거 진짜 씨발 이득 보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잖아 님들도.
사이클 타면서 열 내려보는 건 어때?
좋지. 아 개빡친다 진짜. 아니 이렇게 안 뜰 줄 몰랐어 진짜로. 야, 근데 진짜 잘 뜰 줄 알았는데
저거 그래도 하나에 2에서 3억씩은에 10억짜리 두 개 합쳤는데 하나에 2억이면 재획 열심히 하자. 어제도 자석펫을 사서 먹는 게 맞다던 사람이 오늘 눈이 왜 돌아갔을까?
막상 캐시가 들어오니까 하고 싶더라고.
50만 더 해볼까?
아, 회장님 왜 그러세요? 회장님께서도 별풍선 5,000개를 주셨습니다. 상쾌하다, 좋다. 자, 여기부터가 진짜긴 해. S부터 좀 잘 뜨니까. 핫! 도전! 핫! 아! 진짜! 진짜! 떴다! 아, 진짜 다행이다. 자, 일단 한 마리 먹었어요. 아, 다행이다. 뒤지지만 마라, 제발. 아, 제발 살아서 내 품에 안겨줘. 아, 진짜 한 번에 뜨긴 했거든. 아까처럼 한 번에만 한 개만 떠줘라, 한 개만. 하나만, 진짜 많이 안 바랄게. 진짜 이번에 하나만 떠줘라. 마지막. 어! 자석펫 소리! 아, 진짜. 아, 씨발. 다시 나네, 씨발, 다시 나네. 다시 안 할 거야, 씨발, 다시 나네. 진짜 다시 나네. 아니.